오늘의 웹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에픽 스토어입니다. 렘넌트: 프롬 디 애쉬즈 무료 배포. 현재 에픽 스토어에서 총 쏘는 소울라이크 게임이자 협동 게임 렘넌트: 프롬 디 애쉬즈를 무료 배포 중입니다. 코타쿠입니다. 사펑 2077부터 Starfield까지 올해 게이밍의 주요 사과들. 2021년 비디오 게임판에는 사과가 많았습니다. 게임 연기에 따른 통상적인 사과부터 충격적인 직장 문화에 대한 폭로로 인한 사과까지 말이죠. 자, 그럼 올해 어떤 네타시오들이 있었는지 살펴보고 다들 어떤 방식으로 자기들이 망쳐놓은 일을 사과했는지 상기해보도록 합시다. 1. 사이버펑크 2077 대형 사과가 불과 올해 있었다. 사펑의 재난적인 출시는 여러모로 충격이었지만 그것만큼이나 게이머들에게 큰 충격을 준 건 그토록 사랑받던 스튜디오 CDPR의 여러 거짓말들이었습니다. 콘솔 버전의 상태를 숨기기 위해 일부러 콘솔 카피를 출시 때까지 리뷰어에게 전하지 않았었죠. 게다가 출시 직전에는 CEO가 사펑이 베이스 콘솔에서 잘 돌아간다고 노골적인 거짓말을 했었고요. 걷잡을 수 없이 사태가 악화되자 소니는 사펑을 플스 상점에서 철수시키는 엄청난 조치를 내렸고요. CD 프로젝트는 전면 환불을 결정합니다. 그리고 2021년 CD 프로젝트의 공동 창립자 마르친 이빈스키가 직접 나서 공개 사과했죠. 나와 전체 리더십 팀은 이 사태에 깊이 사과한다면서요. 이빈스키는 우린 결코 이런 일이 일어나도록 의도하진 않았다고 믿어달라고 말하며 여러분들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했습니다. 사과 이후 출시 후 로드맵은 계속 왔다 갔다 수정됐고요. 사펑 차세대 버전과 첫 확장팩은 내년 언젠가 나오게 됐습니다. 2. Europa Universalis 4 스팀 역대 최악의 평가를 기록하다. Europa Universalis 4의 레비아탄 확장팩은 4월에 출시했습니다. 당시 기준 스팀 역대 최악의 유저 평가를 기록했죠. 어찌나 확장팩 상태가 후졌던지 게임 디렉터가 출시 몇 주 후 포럼에 글을 올려 우리가 망쳤다고 직접 인정했습니다. 레비아탄은 최악이 맞다면서요. 파라독스 틴토의 보스 요한 안데르손은 스튜디오 매니저이자 게임 디렉터로서 이건 내 책임이고 전적으로 나의 잘못이라고 고백하며 이 사태에 사과한다고 말했습니다. 안데르손은 분노한 커뮤니티를 달랠 조치를 빠르게 단행하겠다고도 말했는데요. 현재 스팀에서 레비아탄에 대한 리뷰는 여전히 극도로 부정적입니다. 3. eFootball 2022 참사. eFootball이라 참으로 영감을 주는 이름입니다. 하지만 누가 알았겠습니까? 아무리 이름을 바꿔도 올해 프로 에볼루션 사커, 즉 위닝 게임은 그저 엉망진창인 정도가 아니라 역대 최악의 축구 게임 중 하나가 됐다는 걸 숨길 수 없었습니다. 선수들의 얼굴은 마치 사일런트 힐 2에 등장할 법한 얼굴이었고 그 황당하고 기이한 모션들을 딴 클립은 끝없이 소셜미디어를 점령했죠. 결국 코나미는 트윗에 스크린샷을 올려 사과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코나미는 우린 가능한 많은 유저들을 만족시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으며 eFootball 2022를 계속 개선하겠다고 알렸습니다. 그 사과가 10월에 있었는데요. 현재 eFootball 2022는 여전히 이 재난인 상태입니다. 4. 에픽스토어가 Division 2 사기 행각에 무릎을 꿇다. 이건 엄밀히 말해 2021년에 이뤄진 사과는 아닙니다. 하지만 올해 발견된 일이죠. 에픽과 애플의 법정 공방 덕에 우린 에픽의 CEO 팀 스위니가 유비소프트 CEO 이브 기에모에게 2019년 5월에 보냈던 이메일을 알게 됐습니다. 한 거물이 다른 거물에게 굽신거리는 걸 공개적으로 목도하는 드문 기회였죠. 스위니는 기에모에게 우리 에픽스토어의 결점과 유플레이 연동 상태에 관해 사과하고자 한다고 이메일 서두를 열었습니다. 이 이메일이 작성되던 당시 48시간 동안 Division2에 관한 사기 거래 비율이 90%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전례 없는 사태였는데요. 보통 다른 게임의 사기 거래 비율은 2% 아래였기 때문이죠. Division2의 엄청난 사기 거래에 기여한 요소는 크게 두 가지였습니다. 우선 당시 에픽스토어의 계정 인증 시스템이 부실했기 때문에 가짜 계정을 쉽게 만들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 유플레이와의 연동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에픽 계정이 폐쇄되면 연동된 유플레이 계정에 있는 게임도 못하게 돼야 하는데요. 그게 구현이 안 되어 있던 겁니다. 에픽 계정이 비활성화된 이후에도 여전히 유플레이를 통해 계속 게임을 할 수 있었죠. 그래서 사기범들은 에픽스토어에서 훔친 신용카드로 디비전을 산 다음 그 계정을 파는 식으로 돈을 벌었습니다. 나중에 지불 거절 판정으로 에픽 계정이 막혀도 여전히 유플레이로 게임을 할 수 있었으니까요. 스위니는 유비 CEO 기에모에게 이 모든 상황은 전적으로 에픽 잘못이며 최소 수익 보장 정책은 여전히 제공된다며 문제를 일으켜서 죄송하다고 썼습니다. 벌써 까마득한 옛날로 느껴져 다들 기억 못하실지 모르지만 Division2는 에픽스토어 독점으로 들어간 최초의 대형 게임들 중 하나였습니다. 그때 게이머들은 에픽스토어에 미친듯이 분노했었는데요. 벌써 오래된 얘기가 됐군요. 5. 분노 조절이 안 된 NBA 게이머가 자신의 커리어를 끝장내다. 게임 생방송을 하다 말 실수하는 일은 매년 벌어지고 올해에도 어김없이 한 친구가 사과했습니다. 마이애미 히트의 센터이자 파제 클랜 멤버였던 마이어스 레너드는 Call of Duty Warzone을 생방송으로 플레이하던 도중 먼 거리에서 저격 위주로 플레이하는 상대방에게 유대인 비하 욕설을, 즉 인종차별 욕설을 내뱉었습니다. 바로 다음날 파제 클랜은 레너드와 관계를 끊었고 그 한 시간 후 레너드는 트위터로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생방송에서 유대인 혐오 발언을 해서 정말 죄송하며 생방송 당시 그게 인종차별 발언인지 몰랐다고요. 하지만 알지 못했던 건 변명이 될 수 없으며 이제 그 단어의 의미를 알게 됐고 구단, 가족, 팬들, 유대계 커뮤니티 모두에게 용서를 구한다고 썼습니다. 앞으로 더 나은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다면서요.
하지만 마이애미 히트는 레너드를 곧바로 출전 정지시켰고요. 그의 스폰서도 스폰을 끊었습니다. 한 달 후 그는 오클라호마시티 썬더로 트레이드 됐는데요. 오클라호마시티 썬더는 그를 일주일 후 다시 방출했습니다. 6. World of Warship이 프로모션 코드에 욕설을 넣다. 인기 스트리머 터리와 다른 플레이어들이 개발사 워게이밍을 향해 쓰레기 같은 과금 계획을 갖고 있다고 비판한 바 있습니다. 그러자 비판에 대한 응답으로 워게이밍 직원이 Fuck you 터리라는 욕을 프로모션 코드에 숨겨 넣었습니다. 이거야말로 진짜 World of Warship이었죠. 우린 아주 잔혹한 세상에 살고 있다는 걸 보여준 겁니다. 이 사실이 알려지자 결국 워게이밍은 욕설이 의도된 거라는 걸 인정하고는 문제의 책임을 해당 직원에게 돌렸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전체 World of Warship 개발팀은 플레이어에게 사과하며 특히 터리에게 사과한다고 말했습니다. 6. 게이밍 CEO가 반낙태법을 공개적으로 옹호하다. 게임 개발사 트립와이어 CEO 존 깁슨은 지난 9월 5일 자긴 텍사스 낙태 금지법을 지지한다고 뜬금없이 열렬한 트윗을 올렸습니다. 엔터테이너로서 나는 보통 정치적인 얘기는 잘 안 하지만 이번에는 해야겠다면서요. 그는 낙태 문제에 관해 다른 쪽 목소리를 내는 동료들만 많다며 그래서 전업 게임 개발자로서 공식적으로 내 의견을 밝히는 게 중요하다 느꼈다고 썼습니다. 그의 텍사스 법안 지지 발언은 회사 내부에서나 회사 바깥에서나 엄청난 반발을 일으켰습니다. 핵심 개발 파트너들도 트립와이어 스튜디오와 즉각 관계를 끊는다고 선언했죠. 그 다음 날로 깁슨은 바로 엉덩이를 걷어차여 CEO 자리를 내려와야 했고요. 트립와이어는 회사 차원에서 따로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그의 발언은 우리 전체 개발팀과 파트너와 커뮤니티의 가치를 저하했으며 우리 리더십 팀은 정말 깊은 사과를 한다고요. 깁슨은 나중에 회사가 자신을 프로로서 공정하게 그리고 품격 있게 대우했다고 썼고요. 그게 그의 마지막 트위터 활동이었습니다. 7. Minecraft speedrunning 최대 스캔들이 마침내 해명되다. 메가 유튜버 스타이자 Minecraft speedrunner인 드림은 자신은 결코 치팅을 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기 위해 그는 6개월간 수많은 통계 분석을 내놓기까지 했죠. 커뮤니티는 그의 기이할 정도로 빠른 speedrun은 가능하지 않다고 말하고 있었는데요. 그는 모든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심지어는 드림은 그의 결백을 입증해줄 전문가도 고용했고요. 학술 논문까지 쓰여졌습니다. 아무튼 다 사실이 아니라는 긴 글이었죠. 그러나 무슨 심경의 변화가 있었는지 그는 올해 갑자기 자신의 부정행위를 인정했습니다. 어떤 부정직한 모드를 speedrun 할 때 썼다는군요. 그는 누구든 내가 실망시킨 사람들에게 미안하다고 말했습니다. 8. 베데스다가 Starfield가 엑스박스 독점이라고 인정하다.
MS는 베데스다 인수 몇 개월간 독점에 관해 말을 빙빙 돌렸습니다. 그래서 괜히 팬들에게 Starfield가 독점이 아닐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헛된 희망을 안겼죠. 하지만 E3 2021에서 베데스다의 피터 하인즈는 그간의 미봉책을 던져버리고 엑박 독점을 솔직히 인정했습니다. 하인즈는 어떻게 플스5 팬들의 감정을 누그러뜨려야 할지 모르겠다며 나도 플스5 유저며 앞으로도 플스5로 계속 게임을 할 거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말할 수 있는 전부는 사과한다이며 그 외에는 더 할 수 있는 말이 없다고 했습니다. 9. 암호화폐 팔이들의 수상한 행각. NFT 열풍과 함께 사방에서 쓰레기 암호화폐를 팔아먹으려고 시도하고 있습니다. 근데 인기 게이밍 인플루언서 그룹인 파제 클랜 멤버들도 거기에 동참했습니다. 그들이 홍보한 아이를 구하라 란 이름의 암호화폐는 가격이 치솟았다가 급락했고 팬들은 분노했습니다. 한 유튜버가 그들의 수상한 행각을 조사해 폭로하기도 했죠. 파제 클랜은 암호화폐 팔이를 한 멤버들을 맹비난하고는 쫓아냈는데요. 그 주역 K는 난 나쁜 의도가 없었고 그저 암호화폐 영역에 매우 열정이 있었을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는 자신을 폭로한 유튜버 영상을 내리게 하려 시도했죠. 여전히 그는 결백을 주장하고 있고 괜찮은 부분에만 사과하고 있습니다. 10. 아니메 걸이 게임 연기를 발표하다. 2021년에 이뤄진 사과 중에 어떤 건 아주 기묘했는데요. 캡콤의 Pragmata는 그중 하나입니다. 한 은빛머리 아이가 출시 연기를 사과하는 카드를 들어보였죠. 캡콤이 만드는 이 새 SF 게임은 2022년에서 2023년으로 출시 연기됐습니다. 캡콤은 기다리기에 미안하다고 말하고는 여기 새 artwork라며 아니메 걸을 보여줬죠. 11. 다들 잊고 있던 Sol Cresta가 연기되다. 플래티넘 게임즈가 만드는 슈팅 게임 Sol Cresta가 사실 이번 달에 출시하기로 했었다는 걸 아는 분 계신가요? 아마 거의 없을 겁니다. 이 잘 모르고 있던 사실에 대해 플래티넘 게임즈의 개발자 히데키 카미야는 생방송에서 매우 죄송하다고 사과했습니다. Sol Cresta를 무척 기다리고 있던 팬들도 있나 보군요. 12. 파판 14 Endwalker 2주 연기로 디렉터가 눈물을 보이다. 파판 14 Endwalker 디렉터 나오키 요시다가 생방송 중에 눈물을 보였습니다. 확장팩이 2주 연기된다는 걸 알리면서요. 고작 2주 연기되는 것에 눈물을 보인 겁니다. 정말 미안하다고 말하면서요. 요시다는 이미 올해 아주 많은 사과를 했습니다. 아마 그 어떤 게임 개발자보다도 많은 사과를 했을 겁니다. 역대 가장 많은 돈을 벌어들이는 파판 시리즈며 각 언론이 올해 최고의 온라인 게임으로 꼽고 있는 작품을 이끌고 있으면서도요. 13. 락스타가 GTA 클래식을 망치다. 워낙 따끈따끈한 사건이라 별다른 설명이 필요 없을 겁니다. 14. 번지.
Destiny 2 개발사 번지는 진보적인 직장 정책으로 명성을 떨쳤고 또 대형 스튜디오들의 직장 환경에 관해서 희망의 빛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IGN이 수년간 이어진 번지의 해로운 직장 문화를 폭로했습니다. 구조적으로 실패한 직원 보호, 직장 동료 괴롭히기, 가혹한 크런치 문화 등등이 폭로됐죠. 여기에 더해 스튜디오의 전 현직 개발자들이 소셜미디어에서 추가 폭로를 진행했습니다. 그러자 번지 CEO가 직접 나서 사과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번지에서 안전하고 공정하며 프로페셔널한 대접을 받지 못한 모두에게 사과한다면서요. 15. Activision Blizzard. Activision Blizzard는 하도 많은 폭로와 부정, 사과가 이어진지라 따로 긴 영상이 필요할 겁니다. 하지만 과거 여러 번 다룬 바 있으니 넘어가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에 모험이었습니다.